많이 힘들었어요, 이분들도.
음.
특히 사업하시는 분들. 근데 성주운이 돌아왔죠. 성주운을 잘 받으셔야 돼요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, 선생님. 이번에는요, 2020년도 용띠 운세를 제가 들고 왔는데 중요하게 좀 들으셔야 할 부분이 뭐냐면 남자분들 위주로 제가 가지고 왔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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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띠분들, 월급쟁이, 공무원들은 큰 탈 없이 오셨어요.
네.
그치만 사업하시는 분들 굉장히 힘들죠. 덕이 없어요. 죽 써서 개주지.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
근데 한마디로 단무지야.
아, 네.
오지랖 넓어요. 대체적으로 경자년에는 괜찮아요.
네. 먼저 33살 무진생부터 부탁드릴게요.
네. 누구하고도 다투지 마세요. 급한 마음 조금 내려놓으시고, 다 된 밥에 코 빠뜨릴 일이 있습니다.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. 남의 말에 귀 기울이셔야 돼요.
어,
우울증, 화병.
네.
내가 저지르는 것 때문에 다 된 밥에 코 빠뜨리면 화병 생기잖아.
<laughs> 그쵸.
우울증도 생기고 조심하셔야 돼요.
네.
운은 좋아지고 있습니다. 인연, 결혼은 자식운, 승진 있습니다.
네. 음,
그치만 조심하셔야 돼. 다 된 밥에 코 빠뜨리지 마라. 명심하셔야 됩니다.
명심해야 됩니다.
네.
45세 병진생이요.
죽으라 죽으라 힘들었어요. 진짜 죽으라 죽으라 힘들었어요. 될 듯하면 꺾이고, 될 듯하면 내가 잘못이 아니라 남으로 인해서 자꾸 꺾여버리는 거야.
어, 네.
남 좋은 일만 많이 시키죠, 이분들.
네네네.
덕이 없어요. 그치만 경자년으로 돌아오시면서 새 희망을 가져라.
네. 아,
하반기 연말에 수확할 일이 있습니다.
조금만 더 참으시면 되겠네요.
다시금 강해져라.
네.
왜냐면 너무 힘이 많이 빠지셨어. 안 되다 보니까 힘들었던 거 다시 발판 삼아서 올라서라 하고 싶어요.
음,
사업이라든지 금전, 영업 하시는 분들, 승진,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 승진운이 있습니다.
네. 음,
그리고 이분들 중에 아직까지 문서를 마련하지 못하신 분이 있어요. 집문서, 집장만하실 일 있습니다.
네. 오.
이제는 하반기에 걷어들일 수가 있어요.
다음은 57세 갑진생이요.
57세 갑진생 많이 힘들었어요, 이분들도.
음, 네.
특히 사업하시는 분들. 근데 성주운이 돌아왔죠. 성주운을 잘 받으셔야 돼요.
그러니까요.
비운으로 꺾이지 않게.
네.
3, 4월이 되면 답답한 일들이 하나씩 이루어지는 일이 있어요.
네.
조금씩 열리기 시작을 할 거예요. 내 고집에 나를 망친다.
음, <laughs>
그 말은 머리 너무 쓰지 마세요.
어,
급한 욕심 때문에 망칠 수 있으니까 차근차근, 한 방은 없어요.
네.
차근차근 준비하셔라.
한 단계 한 단계씩.
네, 기운운이 이분도 분명히 있습니다.
네. 네.
그치만 이분들 사람 조심하시고 뭔가 시작할 때 아무래도 정월이겠죠.
애구는 조금 풀고 시작하시는 게 이분들한테 훨씬 좋을 것입니다.
마지막입니다. 69세 되시는 임진생입니다.
69세 건강을 주의하셔야 돼요. 특히 낙상수, 그 다음에 뭐 친구 지간이든 아니면 거래처든 구설, 내가 잘못하지 않지만 내 말로 인해서 구설을 들을 수 있는 일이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되는데 이분들 오래 참고 살아 오셨어요. 마음에 화도 많아요.
네.
이분들 경자년 한 해에는 본인들 스스로가 본인한테 투자를 하면서 취미를 갖든 내가 뭐 나만을 위해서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그런 해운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
네. 네네.
참지 말고 본인한테 투자하세요.
자, 2020년도 용띠, 특히 남자분들이 좀 들으셔야 하는 운세를 좀 선생님께서 풀어주셨어요.
네. 네.
다음에는 여자분들을 위한 용띠 운세 특집을 또 제가 들고 와서 선생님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